이번 주 우리 렘넌트들에게 응답될 말씀 제목입니다. 이사야의 바벨론 정복 예언. 우리 렘넌트들이 앞으로 일어날 일을 말씀 속에서 미리 발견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우리 렘넌트들이 반드시 앞으로 올 일을 미리 정복할 전도자로 부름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길에 문제와 갈등, 위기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에요. 예루살렘이 불탔던 것도 하나님의 심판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오신 그리스도, 나에게 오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심을, 임마누엘 왕 되시는 그리스도를 누리고 발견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우리 렘넌트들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바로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라는 거. 자, 그러면 그 그리스도를 붙잡은 자는 앞으로 이 흑암 덮인 세상을 회복시킬 주역으로 쓰임 받는다라는 걸 오늘 반드시 붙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사야가 그런 렘넌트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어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흑암에 덮인 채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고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옛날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고 알게 하지 않았냐? 그랬던 모든 이유가 너희로 열방의 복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부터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 말씀하세요. 그 일이 바로 이 땅을 회복시킬 그리스도를 보내는 일입니다. 자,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핑계를 댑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핑계를 세 가지를 댈 수 있어요. 뭐냐? 다른 신과 비교하고 다른 친구와 비교해서 하나님을 놓치게 된 것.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어려울 때 하나님 나 무시했잖아요. 내가 힘들 때 하나님 나 모른 척 했잖아요. 계속 피해의식과 상처로 남아있는 게 두 번째 핑계예요. 하지만 하나님 뭐라고 하시나요? 아무도 나에게 숨겨질 수 없고 아무도 내 눈에서 벗어날 자 없다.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의 아픔과 문제, 외로움 다 보고 계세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핑계. 내가 전도하려고 했는데요. 왜 안 했냐? 다른 사람이면 할게요. 다른 장소에서 할게요. 다른 때 할게요. 계속 세 가지 이유를 대면서 다음 다음 다음을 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계속 핑계만 대고 깨닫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십니다.
그 심판의 도구로 하나님은 강대국을 일으켜서 전쟁을 계속 겪게 하세요. 그래서 마침내 예루살렘은 불에 타서 없어지게 됩니다. 자, 하지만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위해서 하시는 불이 아니라 오히려 이들을 깨끗게 하는 불이었던 거예요. 자, 하나님은 우리가 심판당하는 게 목적이 아니신, 아니에요. 우리 렘넌트들을 정결케 하고 우리 렘넌트들을 용서하고 구원하시고 그래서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루터기 비유를 말씀해 주셨어요. 여기 나무가 울창한 숲이 있습니다. 하지만 누가 계속해서 이 나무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요. 그래서 마침내 그 나무는 나무꾼에 의해서 싹둑 잘려져요. 자, 이스라엘이 앗수르의 공격으로 이렇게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하지만 앗수르 때문에 나라가 완전히 망하지 않습니다. 그 뒤에 큰 나무꾼이 오는데 그 나무꾼으로 앗수르 나라도 망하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백성들도 모조리 전멸당하게 돼요. 그 나무꾼 이름이 바로 바벨론입니다. 역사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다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세계 역사의 주인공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자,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을 주세요. 이새의 뿌리, 바로 다윗의 혈통으로 한 왕을 보내겠다. 그 왕은 다 희망이 없고 다 죽어가는 세상인 것 같지만 이 그루터기에서 새로운 거룩한 씨를 내가 나게 하겠다. 그 거룩한 씨로 이 그루터기는 회복되고 자라서 마침내 거창하고 아름다운 나무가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나무가 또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마침내 울창하고 많은 동물들이 모이는 그런 숲을 이룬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죠. 그루터기, 우리 렘넌트들이에요. 하지만 렘넌트들이 회복되어지고 렘넌트들이 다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이삼칠 나라의 복을 전하는 그 거룩한 씨는 바로 그리스도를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로 채워지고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는 렘넌트, 그 렘넌트가 바로 이삼칠 나라의 이 복을 전하는 주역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주도 우리 렘넌트들이 그 거룩한 씨 그리스도로 충만하여지기를 축복합니다.